나마스테. 안녕하세요. 저는 영청문에서 밸런스 요가를 진행하고 있는 요가 강사 최하얀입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영청문 요가 밸런스 강의는 생활 속에 쉽게 틀어지는 몸의 밸런스를 맞추는 데 중점을 두고 요가 강의를 진행합니다. 처음에 수업이 시작되면 음악 명상을 통해서 신체를 이완합니다. 몸이 충분히 이완된 상태에서 그날그날 주제에 맞춰 신체의 균형을 맞춰주는 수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영청문 요가 밸런스 강의에 특별한 점이 있다면 저는 섬세한 자세 정렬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아무래도 바른 정렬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다 보니 한 동작 한 동작 아사나 할 때도 꼼꼼하게 자세 정렬을 체크하려고 노력합니다. 이 과정에서 회원들은 자신도 모르게 어떤 자세 정렬이 가장 바른 자세인지 그리고 어떤 곳에 힘을 줘야 되는지를 저와 함께 수련하시면서 익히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나 당연한 부분일 수도 있는데 밸런스 수업에서 특별한 점이 있다면 저는 섬세한 자세 정렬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질문에는 정말 짧게 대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021년 영청문 밸런스 요가 강의의 가장 중요한 목적은 바로 코로나 극복 면역력 증가 요가입니다. 이 부분은 굉장히 조심스러운 부분이 많습니다. 지금 코로나로 다들 힘든 시기에 무엇보다도 건강관리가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조금이라도 건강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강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회원분들과 함께 개인 방역을 철저히 하며 조심 또 조심해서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영청문 밸런스 요가는 요가를 선뜻 시작하기 어려우셨던 분들, 그리고 운동이 처음이신 분들, 건강하고 아름다운 몸을 만들고 싶지만 어떻게 무엇부터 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오셔서 함께 요가 수련을 하셨으면 합니다. 일주일에 2번 매일매일 참석하시다 보시면 자신도 모르게 건강한 몸을 만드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